지금은 어떤 때인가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하면 이게 대전제입니다. 우리에게 때가 있어요. 기한이 있습니다. 아, 이때는 근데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때를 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자신의 뜻을 따라 경영하시는 하나님, 아, 그분이 정하시고 아, 그분이 운행하시는 것이죠. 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자, 이렇게 연관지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셨다. 자, 정말 그렇습니까? 그러나 현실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절부터 이제 팔 절까지 쭉 보면 다양한 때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좋을 때가 있지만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것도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죽을 때가 있다. 야, 이거는 정말 아름다운 것입니까? 죽을 때가 있다. 슬픈 것이죠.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죽일 때가 있다. 예, 굉장히 살벌하고 냉혹한 현실이죠. 죽일 때가 있다. 또 사 절에 보면 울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육 절에 보면 잃을 때가 있으며, 이렇게 중간에 나오죠. 잃을 때가 있다. 자, 잃는 것은 상실 아닙니까? 고통스러운 일이죠. 이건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다. 팔 절, 팔 절도 중간에 보면 미워할 때가 있으며 또 전쟁할 때가 있다. 여러분, 미워하고 전쟁하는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것은 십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정말 이렇게 상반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전혀 아름다워 보이지 않은데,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아름답게 지으셨다고 하는데 때를 따라, 그것은 우리가 알고 있죠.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그 뜻에 따라서 진행되어야 아름답게 진행되는 것인데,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그 교만과 욕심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질서가 어지럽혀지게 된 것이죠. 참 생명과 기쁨과 즐거움과 평화 그리고 좋은 것들, 온갖 좋은 것들은 야고보서 말씀에 보면 다 빛들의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위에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께 등을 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것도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반대를 우리는 누리고 살 때가 굉장히 많죠. 자, 이것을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인간의 주인된 자기중심성의 문제, 이것을 해결하기 전까지는 우리에게 참 행복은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있는 이 자기중심성의 그 죄는 너무나 뿌리가 깊어서 이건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지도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자기중심적이다 라고 하는 것 잠깐 발견할 때가 있지만 다시 눈이 닫혀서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은 보아도 자신은 보지 못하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자, 인간 스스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고 깨달을 수도 없기 때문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 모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한 그 죄를 자신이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죄를 소멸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정말 주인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그 길이 비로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기 때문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게 될 때 나는 내가 중심이 되었던 나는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그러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모습으로 우리는 그 삶을 훈련하고 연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정체성이므로 모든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게 믿음으로 사는 훈련이에요. 전혀 새로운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해 아래서, 해 아래서 사는 삶으로 모든 것이 헛되고 모든 것이 고통스럽고 모든 것이 의미가 없는 그 삶에서 이제 이 땅을 우리는 물리적으로는 해 아래서 살아가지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가 우리 삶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해 아래 삶을 초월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일 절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처음과 끝을 사람이 다 측량할 수 없도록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삶의 개개인에서는 이 말이 참 맞습니다. 내 삶에 어떠한 삶이 구체적으로 펼쳐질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죠. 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삶이 어떻게 될지, 내 최종적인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고 이 세상의 나라는 그때 완전히 끝이 날 것이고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성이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 우리가 그 사실을 알 때에 우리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세상은 여전히 이 세상의 통치자 마귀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지배합니다. 사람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화려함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거스르려고 하는 육신의 욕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따라서 그 육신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허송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월을 허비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곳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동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사람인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진정한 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동참하는 것이 진정한 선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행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받아들여지고, 그래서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께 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 그리고 부조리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일어나서 그 부조리한 삶이 고쳐지는 것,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죠. 이렇게 확실한 마지막을 우리가 알면서도 결국 망해서 없어질 이 세상에 투자하는 삶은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워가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합니까? 작은 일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삼 절 중반절에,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뭔가 큰 일을 행하심으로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장 큰 일이 우리 삶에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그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임할, 이 땅에 임할 그 나라를 우리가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정말 믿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때 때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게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싶은 그러한 일들이 어긋날 수도 있고 깨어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우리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 삶 자체로 우리는 자족하는 삶을, 또 감사하는 삶을, 기뻐하는 삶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열심으로 힘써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악한 때이지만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이 세상을 분명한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헛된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동참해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작은 일이지만 감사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